오늘은 대단히 기쁜 날입니다. 오늘 왜 기쁜 날인가 하면 복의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특별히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 이삭의 스토리가 같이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날을 기다렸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 이 두 믿음의 인물들을 복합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그 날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생각해 볼 때 대부분은 얼굴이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씨, 아, 김씨는 이런 사람이야. 이씨, 아, 이씨는 이런 사람이야. 박씨, 박씨, 아, 그 사람 너무 소심하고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을 보면 어떤 단편적인 그런 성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 특별히 복 있는 사람을 부르실 때 하나님은 그런 단편적인 성품에 대해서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너가 바로 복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의 얼굴은 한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지금 증거하고 있을 때 또 여러분들 생각에, 아, 그러면은 다중인격적인 그런 사람, 두 얼굴의 사람이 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적인 두 얼굴이 아니고 세상적인 다중인격이 아니고, 여러분, 이것은 순종의 영역에서의 여러 가지 얼굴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75세의 나이, 지금 거의 다 죽음에 임박한 그런 노인의 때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몸은 다 굳어져 가고 있었고 팔과 다리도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고, 그는 정말 자식도 없이 죽을 날만을 기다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come out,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나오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죽을 나이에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장례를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오래되면 절대로 외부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정반대의 일을 아브라함에게 시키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믿음이면 nothing is impossible. 네가 정말 복 있는 자라면, 그리고 네가 복이 된다면 믿음으로 네가 전진하는 모든 지경이, 비록 너의 몸은 죽은 자와 같지만 그러나 이제는 영적인 삶을 살게 될 것이니 네가 그것을 다 정복하고 다스리고 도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이라는 아주 나이 들고 정말 능력 없는 사람을 부르셔서, 두려움 많은 사람을 부르셔서 믿음 안에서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했습니다. 두렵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나아가리다. 두렵지만 내가 말씀에 순종해서 자식을 가지리이다. 두렵지만 그러나 내가 전쟁에 나아가리라. 두렵지만 내가 어려운 사람을 도우리라.
두렵지만 그러나 나는 더 겸손하게 나를 낮추리라. 하나님 안에서 그는 순종하고 그리고 나아갔습니다. 그게 아브라함의 성격입니다. 아브라함은 대단히 믿음 안에서 용맹스럽고 담대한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용맹스럽고 담대한 그런 왕의 모습으로 그가 서게 되었습니다. 아주 나이 들고 끝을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 왕의 모습으로 그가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줘서 내가 번성하게 돼야 되는데, 내가 더 담대해야 되는데, 내가 더 뭔가 재능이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라는 그 용어의 의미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아주 천하고 무식하고 능력이 없지만, 그리고 나는 가진 것도 없지만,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그 지경으로 네가 정복해서 나아가라. 그것이 바로 순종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할 것입니다. 난 재능이 없어. 그러나 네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예, 제가 나아가리라 하고 그 재능을 배우고 도전하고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혹은 나는 너무 나이 들어서 아무 데서도 나를 직장에서 뽑아주지 않을 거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나는 어느 곳에든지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어느 곳에든지 내가 나갈 수 있어. 여러분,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혹은 나는 언어의 자질이 없어. 그래, 언어의 자질이 분명히 없을 것입니다. 언어의 능력에 있어서는 죽은 자와 같겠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그 언어의 영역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내 능력은 이미 죽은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복 있는 자의 얼굴입니다. 두 번째, 오늘은 이삭의 얼굴에 대해서 우리가 또 볼 것입니다. 이삭은 대단히 순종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기까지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대단히 도전하는 얼굴이었지만 이삭은 정말 죽기까지 자신의 생명까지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그런 순종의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얼굴이 바로 복 있는 자의 얼굴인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도전할 것입니다. 돌진할 것입니다. 또 원수를 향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담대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삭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실 때 우리는 완전히 엎드려야 될 것입니다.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나를 낮춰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이해되지 않지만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두 가지 복 있는 자의 얼굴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창세기 22장 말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22장 1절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시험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시험하실까요? 믿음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2절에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에게 마지막 도전이 있는데 그것은 네 자신을 죽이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왜 아브라함 자신을 죽이는 것인가 하면, 여러분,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은 거의 한 몸입니다. 이미 노년에 정말 간신히 어렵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얻은 이 독자 이삭은 아브라함의 그 모든 것을 이어받아 이 온 열방 가운데 그 복 있는 자의 얼굴을 나타낼 그 유일한 아브라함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이삭은 정말 더 아브라함보다 더 귀하고 더 존귀하고 더 가치 있게 여겨지는 존재가 바로 이삭입니다. 이삭을 죽이는 것은 아브라함을 두 번 죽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 명령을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무런 변명도 그리고 아무런 원망도 그리고 아무런 의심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네 독자 이삭을 갖다 바치라, 죽이라, 번제로 드려라 라고 말씀했을 때 아브라함은 묵묵하게 Yes sir, Yes Lord 하고 이삭을 데리고 나아갑니다. 이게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의 한 얼굴입니다. 복의 얼굴입니다. 두 번째, 이삭에게는 무조건적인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아브라함은 도전하는 그런 얼굴이었지만 이삭은 도무지 이해되지도 않고 말도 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묵묵히 정말 어린 양처럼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그 순종의 길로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이끄시는 것입니다. 22장, 창세기 22장 6절에는 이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지금 아브라함의 나이는 120세 정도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데리고 이삭에게 그 번제할 나무의 짐을 지우고 그리고 자신은 불과 칼을 양손에 들고 이렇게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 정말 소름 돋는 것입니다. 120세 나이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도전할 수 없는 그 나이에 아브라함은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그 믿음의 영역을, 믿음의 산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은 지금 잃어버렸던 그 에덴을 향해서 그는 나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에덴, 잃어버렸던 에덴은 여러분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세상 가운데 펼쳐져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불가능한, 도저히 살아서는 갈 수 없는 그 영역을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 손에는 불이 쥐어져 있었고 또 다른 한 손에는 칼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불이 지어져 있고 칼이 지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의 그 삶의 모습입니다. 한 손에는 불, 한 손에는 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한 손에는 불, 한 손에는 칼. 그런데 이 불과 칼의 용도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불은 다른 집 건물에 불을 지르는 그 불이 아니고 이 칼은 다른 사람을 찌르는 그 칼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불과 칼은 궁극적으로 그 용도가 칼은 나를 죽이고 그리고 불은 나를 태우는 그 번제의 용도로 이 불과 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많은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불과 칼을 가지고 사람들을 상해하고 공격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다 정말 그것으로 다스리려고 하는 그러한 용도로 이 불과 칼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딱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믿음의 종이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육하고 훈계할 때 그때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이 불과 칼은 내 자신을 다듬고 나의 죄를 뜯어내고 그리고 나의 죄를 태우는 그 용도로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 안에 있는 모든 불신앙과 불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러한 모든 죽음과 같은 생각들을 이 불과 칼로 자르고 태워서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내어드린 자가 바로 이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는 이 불과 칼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분명히 나에게 아주 불쾌하고 그리고 기분 나쁘고 우울하고 그리고 분노와 또한 저주와 그리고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낙심된 그런 생각이 나를 다스리고 있을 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내 손에 하나님께서 주신 불과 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과 칼을 사용해서 그 생각을 여러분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담대해야 합니다. 여러분, 나에게는 불과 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과 칼을 가지고 나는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나에게는 불과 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과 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지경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과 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과 칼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을 무조건적으로 타인을 향해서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 내 안에 다스리고 있는 모든 죄와 저주의 영역을 이 불과 칼로 다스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또 이삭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삭에게는 나무가 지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나무는 집을 지을 용도의 나무가 아니고 이삭을 불태우는 번제로 드릴 그 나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닭 한 마리 바베큐를 해먹는다고 나무를 준비하면 그 나무의 양이 이 정도, 한 주먹, 이 정도로는 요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최소한 닭을 요리하려면 상당히 많은 분량의 정말 한 보따리 정도의 나무가 있어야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삭이라는 장성한 청년의 몸을 번제로 드려야 하는데 그 나무의 양을 생각해 보십시오. 대단히 많은 양의 나무입니다. 그것을 지금 이삭이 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이삭의 마지막 순간, 그리고 이제 죽으러 가는 그 이삭에게 그냥 맨몸으로 가서 삶을 내어놓아야 하니까 그 맨몸으로 가도 분명히 그래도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플 텐데 지금 이 죽으러 가야 하는 이 아들에게 자기를 불태울, 번제로 태울 그 나무를 지게 했습니다. 야, 진짜 참 이것도 아마 하나님의 명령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아브라함의 그 단호함 정말 놀랍습니다. 이삭은 그 나무, 번제 나무를 짊어지고 평지가 아니라 모리아산, 그 산 정상을 향해서, 산 꼭대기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모리아산을 등반하고 있습니다. 맨몸으로 오르기도 힘든 그 산을 번제할 나무를 등에 지고 그는 정말 낑낑거리면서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그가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여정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혹시 두 가지 얼굴이 오버랩이 되십니까? 둘 다 순종의 영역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그 정말 자신의 어떠한 그런 인간적인 마음도 다 칼로 제거하고 불로 태워버린 그 아브라함이라는 그 믿음의 복 있는 자의 얼굴과 그리고 자신의 모든 에너지와 모든 삶, 정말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그 짐을 지고 가고 있는 이삭이라는 그 순종의 복 있는 자의 얼굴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 한 손에 불, 한 손에 칼이 있었고 이삭에게는 아주 무거운 그런 떼찜이 있었습니다. 이 어떤 것들도 여러분 이성적으로 생각하기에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잡고 싶지 않은 불과 칼이고 그리고 정말 지고 싶지 않은 그 떼찜입니다. 이것은 결국 나를 죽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이삭은 그것을 이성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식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판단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느낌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믿음으로, 오로지 믿음으로, 오로지 믿음으로 그들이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하지 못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의 사정, 나의 상황을 하나님은 도무지 생각하지 않으시는구나 하고 여러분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원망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자신들을 죽이고자 하는 그 도구들에 대해서, 그 명령에 대해서 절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그 힘들게 그 짐을 지고 정말 아무 생각이 없는 자처럼 로버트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들이 모리아산을 올라갔습니다. 그 힘든 여정을, 그 힘든 길을 그들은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그 힘든 길로 나아갔을 때 거기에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 여러분, 우리가 보물찾기를 하지만 보물찾기가, 보물이 어디 평범한 곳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주 가장 험난하고 가장 찾기 힘들고 가장 어려운 곳에 여러분, 우리는 보통 보물을 숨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지금 자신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정말 가장 어려운 곳에 놓으시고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그것을 찾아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믿음으로 그 지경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 이러한 복 있는 자의 얼굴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내 손에 쥐어주시지? 하나님께서 언제 나의 길을 열으시지? 하나님께서 언제 나를 이끄시지? 여러분, 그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얼굴이 있어야 합니다. 도무지 안 되지만 그러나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가는 것입니다. 도무지 할 수 없지만 그 짐을 지라 라고 말씀하시면 짐을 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사자와 어린 양, 보좌에 앉으신 사자와 어린 양, 그러한 찬양의 구절을 아주 좋아합니다. 너무 멋있잖아요. 휘황찬란한 그러한 갈퀴를, 금색의 그러한 털을 가지고 있는 사자와 그리고 그 옆에 앉아있는 어린 양, 너무 위대하고 용맹스럽고 멋있고, 그러나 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또한 옆에 있는 그 어린 양의 모습을 생각해 봤을 때, 아, 이 대비가 정말 아름답다, 정말 멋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마치 흰색과 파란색을 이렇게 펼쳐놓은 것처럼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 그런데 여러분, 그 멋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 손에 불과 칼을 들고 양손에 불과 칼을 들고 전진하는, 돌진하는 그 아브라함의 그 마음, 그리고 정말 자기를 태울 그 떼찜을 지고 그 나무 장작을 지고 지금 산을 오르고 있는 이삭의 모습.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자와 어린 양의 영광스러운 복 있는, 그러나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게 되는 그 얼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이것을 한번 적용해 해보십시오. 아니, 반드시 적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우리는 불과 칼을 들고 아침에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많은 장애와 많은 불가능한 것이 우리의 생각을 누르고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붙잡히지 마시고 나는 불과 칼이 있어. 나는 불과 칼이 있어. 나는 오늘 할 거야. 해낼 거야. 믿음 안에서 할 거야. 아브라함은 정말 75세 아니 120세의 나이에도 그가 불과 칼을 쥐고 하나님의 산으로 장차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질 그 모리아산 그곳을 향해서 그가 불과 칼을 가지고 그가 나아가서 그 자리를 예배했는데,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다면, 내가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내가 나아갈 수 있다면 나는 반드시 이 일을 해내고 말 거야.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정말 소유하고 있는 것이 없지만 나는 이 일을 할 수 있어. 여러분, 담대한 결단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이삭처럼 순종하며 여러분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얼굴과 이삭의 얼굴은 분명히 다른 얼굴입니다. 사자의 얼굴과 어린 양의 얼굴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다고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다중인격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가장 정결하고 가장 정제되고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얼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얼굴, 이 복 있는 자의 얼굴을 여러분 우리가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 얼굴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복 있는 자의 얼굴, 사자와 어린 양의 얼굴, 순종의 얼굴, 믿음의 얼굴에 대해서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나아갑시다. 이룹시다. 여러분 두렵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 한 손에는 불이 있고 내 한 손에는 칼이 있어서 이것으로 나의 모든 잘못된 그런 습관과 두려움과 거짓과 어둠을 베어버리고 하나님의 불을 밝히 비추는 그런 등대 사람으로 내가 나갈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렇게 될 것이다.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며 여러분 하루하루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합니다.